오늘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일부 어, 의혹이 제기되자 일부 최고위원 등 당직자가 팔동운이 있다. 아, 이런 얘기를 언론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팔동운이 있는지 알게 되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 자료를 일부 최고위원은 보는데 왜 저희는 못 보는지, 또 어떻게 그것을 확인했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도 같이 공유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 현재도 이 당헌 게시판에 대해서 어, 뭐 총살과 같은 단어들이 여전히 올라와 있다. 아, 아, 뭐 괴멸, 총살 <laughs> 이런 단어들이 여전히 올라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어, 당헌 게시판을 사진 찍어서 보내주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한편에 있어서 그런 단어들이 들어가지 않는 글이어도 올리는 족족 여전히 사라지는 글들도 있다 라고 여전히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당 게시판은 누가 운영하는 것인가? 누가 관리하는 것인가? 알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 관리하는 것인가? 문제가 제기되었음에도 계속 이렇게 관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아, 묻지 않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어, 세 번째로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어, 국민의힘 당에서 어, 한동훈 대표 사퇴와 같은 글을 쓰는 사람들은 고발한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고발하신다라고 하면 저한테 무수하게 많이 사퇴하라고 한 문자가 와 있습니다. 일반적인 글도 아니고 직접 온 글이야 아마 더 어, 죄가 있다면 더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그 전화번호 하나도 안, 하나도 안 지운 건 거짓말이고요. 제가 무의식적으로 지운 것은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저한테 문자 폭탄 보낸 전화를 어, 문자 메시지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번호들도 다 따서 드릴 테니까 같이 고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리죠. 발언하실 때 사실관계 좀 확인하고 말씀하시면 좋겠는 게요. 그런 고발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사를 보고 있습니다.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기사가 났다. 네, 기사를 보고 말씀.
그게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네요.
네, 기사를 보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뻔뻔스럽게 삽니까?
이 개새끼 때문에 요즘 우리 국민들이 머리가 빠져요. 정권 교체했더니만 우리 국민들만 머리털 빠지게 만들고 있어요. 이 개새끼 탈모사야!